뚜시뚜시해서 찍을 자신 있으세요? 아, 그럼요. 저희는 프로 아이돌이잖아요. 프로 아이돌처럼 저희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장원영 화이팅! 권은비 화이팅!
오, 누구의 매? 짜잔, 가자. 지금 후회 중이에요. 하지만 리허설 끝날 때쯤은 모두 저를 부러워하고 있어요.
シャツの審判、審査ください。
시작! 아이, 아이, 아이즈원!
本番お願いします。本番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다 같이 화이팅하고 올라옵시다. 아이, 아이, 아이즈원. 시작! 아이, 아이, 아이즈원!
다 끝났고요. 네, 많이 수고하셨습니다. 많이 많이 수고하셨습니다.
네.
저 샐러드 먹어요. 저 샐러드 먹어요.
잠시만, 혜원이 지금 제 노트북 받침대를 먹고 있는데요. <laughs> 돈가스 받침대?
죄송합니다.
깜짝 놀랐네요.
감자튀김 레알이다. 인정.
유진이와 딸기.
짜자잔.
오늘 딸기 파티야.
짜자잔 짠. 지금 여기가 어디게요?
여기는 오사카.
아니에요. 그쵸, 버스 아닌데 오사카.
타이밍.
인스타에서 유명한 건데 촬영을 하고 여기서 챙겨주셨어요.
언니 어떻게 먹었어요? 그냥 먹었어. 주셨어요.
주셨어요, 진짜 착한 분. 은비 언니가 이거 먹자마자 어떻게 했는 줄 알아요? 야, 이거 야바이야! 야, 야, 이거 팥 아니고 커스터드야!
내가 언제 그랬어?
은비 언니가 그러더라고요.
야, 이거 내가 언제 아, 근데 진짜 맛있어.
야, 이거 야바이야!